안녕하세요, 정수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익명님이 구매하신 택포 2만박인데 제가 전에 2배 렌박, 2배 택포 2만박 판매를 한다 했잖아요. 거기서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그 구성 영상을 찍어보려 합니다. 우선 그분이 떡메를 인스보라서 떡메를 원하셔가지고 제가 떡메를 좀 더 넣어드렸어요. 그러면 구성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소녀 소품 떡메 핑크 버전 한 권, 는 구름 꼬냉이 떡메 한 권, 체리 to-do list 떡메 한 권, 사과마켓 떡메 한 권, 바나나 영수증 떡메 한 권, 치치쿠키 체크리스트 떡메 한 권, 는 뮤직 플레이어 떡메 한 권, 몽환 보라달 떡메 한 권, 그리고 크리스마스 빵순이 떡메 이렇게 한 권 들어갑니다. 다음 인스인데요. 제가 그 C형 도무송이랑 B형 도무송을 이번에 발주한 게 왔어요. 그래서 그것도 좀 넣어드렸습니다. 먼저 딸기하루 인스 한 세트, 구름 꼬냉이 인스 한 세트, 바니베어 인스 한 세트, 크리스마스 다꾸 인스 한 세트, 그리고 아가 시리즈에서 신데렐라 아가 인스 한 세트, 백설공주 아가 인스 한 세트 이렇게 들어가고, 이제 B돔이랑 C돔입니다. 먼저 이제 발주 한 개 온 거 새 제품 매미 초코송이 C돔 한 세트, 투게디 한 세트, 이치고 아니 뭐냐 바나나 맛 이치고유 한 세트, 그리고 참고로 투게디 바나나 맛입니다. 달걀별 안전배송 한 세트, 크리스마스 꼬냉이 리스 도무송 한 세트, 초코파파 초코맛 한 세트, 이치고 딸기 맛 우유 한 세트, 얘는 토끼 푸딩 인스 한 세트, 그리고 이제 덤이랑 쿠폰입니다. 덤이랑 쿠폰은 이렇게 쿠폰 3장이랑 구름 레터링 연결 도무송 한 세트를 덤으로 이렇게 드렸어요. 이렇게 구매해주신 익명님 너무너무 감사하고, 요 포장을 하고 오도록 할게요. 포장을 다 하고 왔는데 하나씩 넣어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포장하는 것도 새로 샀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떡메 이렇게 있고 안전하게 이거 두 장 깔아드렸어요. 그리고 마감을 해주고 오도록 할게요. 이렇게 예쁜 디테일로 마감을 해드렸고, 안전배송 도무송도 이렇게 붙여드릴게요. 그럼 구매하신 익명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그러면 많이 많이 구매해주세요. 안녕!